드디어 모든 표창파밍 마지막편 총 8종의 표창을 직접 파밍해봤는데요. 남은 건 토비랑 내전 단 2개. 그리고 이번에 구독자 500명이 돼서 감사의 이벤트도 준비했습니다. 쉼 없이 달려왔던 표창파밍기 그 마지막 여정 그리고 스펙업까지 지금 시작합니다. 아, 토비는 그루핀을 잡으면서 파밍할 겁니다. 이유라고 한다면 일단 제가 그 습하고 어두운 신전 입구에서 너무 오래 갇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오르비스 밝고 맑은 공기가 필요했습니다. 타우랑 콜드 아이보다가 뭔가 이 품격이 느껴지는 외형인 그루핀을 보니까 힐링이 되네요. 그루핀의 드랍템은 토비, 고드르, 망행시퍼 정도 있습니다. 그리고 토비 확률이 0.01%라서. 금방 나올 것 같습니다. 그렇게 사냥한지 10분 경과 첫 득템인 황진얼 갑주를 시작으로 오청선배궁도 나왔습니다. 늘 느끼는 거지만 50제 궁수템 있잖아요. 청선백궁이랑 올림푸스 참 예쁘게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잠깐 루인을 잡으면서 이벤트 레버몬도 채워주고 힐링 메렌을 즐기며 다시 토비파밍을 시작하는데. 아. 내 네, 이럴 줄 알았다 그루핀에게 확률 0.06%인 고드름이 1시간 30분 만에 나왔습니다 원래 의식하지 않으면 이렇게 잘 나오더라고요 지난 저의 15시간이 1시간 30분 만에 깨져버렸네요 오늘도 느꼈습니다 역시 의식하지 않는 게 득템하는 방법인 것 같네요 오득어 드... 주문서인데 뭐죠 오 망행시퍼 오 나이스죠 이거 꽤한 100만원 정도 하지 않나요 아 그리고 요즘 댓글 창도 그렇고 60 후반에서 한80 레벨 초반까지 사냥터가 참 애매한 거 같더라고요. 보통 이때 법률꾼을 졸업하고 이제 죽수 뭐 차벌 906 골수 이쪽으로 가는 시기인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게 경험치인데 그나마 죽습절을 제외하면 드라마틱하게 잘 오르는 것도 딱히 없고 2차 스킬도 거의 다 배우고. 3차만 바라보다가 3차를 해도 원래 3차든 4차든 전직하자마자는 뭐 특별한 게 사실 없잖아요. 그래서 지루하기도 하고 뭔가 고민이 많으신 것 같던데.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레벨업에 욕심을 버렸었거든요. 아, 그냥 힐링하자, 돈 벌자, 뭐 좋은 갑충 사자, 이런 마인드로 그냥 앞에 말했던 사냥터 중에 차벌 빼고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솔풀하고 뭐 죽습 가서는 태무심 그 프리분들이랑 그냥 사냥하면서 이렇게 힐링 사냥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이벤트 활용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이 메렌 운영진 분들도 알거든요. 그 부분이 되게 지루해서. 그래서 단단한 알이나 아니면 이번에 퀴즈같이 이런 이벤트를 주신단 말이에요. 그럼 이 이벤트들이 딱 80레벨 중반까지만 되게 잘 오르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이벤트가 끝났지만 혹시 다음에 하시는 분들은 그때 이벤트가 있으면 그 이벤트도 잘 활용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시... 좀 지나면 또 불캔이나 마데테 뭐 이런 경험치 천국이 열리거든요. 근데 뭔가 너무 빠르게 가는 것도 좋지만 어쨌든 게임이니까 재밌게 좀 내려놓고 천천히 즐기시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 그렇게 1시간 40분쯤 토비가 나왔습니다. 항상 그랬듯 멍 때린다고 발견하지도 못하고 그냥 넘어갔습니다. 어, 어, 뭐야? 왜 여기 있냐, 이거? 왔싸 어, 토비! 드디어 토비가 나왔습니다. 약 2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다음은 마지막 내전입니다내전수리검에 드랍몬스터들은 정말 다양하지만 저는 루디브리엄으로 가서 듀얼 팔렛이랑 다크클라크 중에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듀파를 잡으러 삐뚤어진 시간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매소는 약 1700만 매소 정도 있고요. 레전 파밍 하면서 틈틈이 쌓여있는 템들도 처분해야겠습니다. 바이킹에 비해 듀파는 비교적 물렁물렁한 타격감이 느껴지네요. 바이킹은 뭔가 철, 쇠, 그런 걸 치는 느낌인데 아무래도 나무다 보니까 타격감이 또 다르네요. 아 그나저나 물약값이 걱정이네요 지금부터 알케미스트를 올려서 얼른 장어구이로 교체해줘야겠네요 일단 뇌전자리를 좀 마련해놔야겠네요 딱 이자리 딱 스무통자리 여기로 들어오면 된다이 그렇게 두시간쯤 되는 타이밍에 드디어 첫 득템인 다크스타드 바지와 오리할컨 워그리브가 나왔습니다 일단 듀파가 어떤 느낌인지는 알았고 장비도 좀안 나오고 무엇보다 물약값 걱정이 크기 때문에 다크클라크도 한번 잡으러 가볼게요. 그전에 명일상 다크배틀로드랑 예전에 착용했던 050코브라도 판매해줬습니다. 다크클라크 잡으러 왔고 돈도 꽤 모이고 있어서 얼른 내정 캐고 아 스펙업하고 싶네요. 그렇게 사파이어 엠페러를 시작으로. 아, 30분에 하나 정도는 나오는 것 같네요. 다 좋은데, 다크클라크 개체수가 좀 아쉽긴 하네요. 한참 파밍을 하던 와중에 갑자기 하늘에서, 와, 깜짝이야. 버크가 떨어졌습니다. 그렇게 버크를 보내고, 다시 듀파하러 왔습니다. 하나만 잡으면 지루하니까 듀파랑 클라크랑 왔다갔다 해야겠네요. 요즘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가끔 알아보시더라고요. 너무 소중하지만 아직까지 많은 숫자는 아닌데, 알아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좀 부끄럽긴 하지만 뭔가 기분이 좋았습니다. 아, 이게 템 파밍 콘텐츠를 하다 보니까 분량이 득템하는 그런 영상밖에 넣을 게 없더라고요. 아이템 득템하다가 긴말 오면 또 수액 보내드리고요. 시간이 날 때마다 잡 장비템이랑 수액, 그리고 템들을 계속 처분해줬습니다. 아, 이번에 그리고 동바산에서 월비랑 납행 파밍할 때한 36개 정도 이거 수액 득했는데, 개당 5만원이더라고요. 아, 너무 좋았습니다. 수액도 팔아주고, 망행 1 0까지 팔아줬습니다. 이렇게 중간중간 팔아줘야지, 한 번에 다 팔려면 쉽지 않거든요. 현재까지 두 파에서 다크 클라크 포함 약. 17시간째 파밍중인데요 아 솔직히 잘 나올 줄 알았습니다 듀파하면 내전 공급처로 유명하기 때문에 그냥 유튜브 보면서 여유롭게 했는데 아무래도 장소이동을 한번 해야할 것 같아요 뭔가 그런걸 믿는 성격은 아닌데 제가 예전에 듀파 연습한다고 혼자 솔플하다가 오자마자 내전을 먹은 적이 있거든요 그때 뭔가 초심자의 행운을 다 사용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 듀얼비틀한테 내전이 굉장히 잘 나온다는 소... 문이 있더라고요. 친구도 거기를 추천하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약하더라고요. 젠도 좋아 보이고 일단 리프레로 이동해서 한번 경험해 볼게요. 듀얼 비틀이 살고 있는 미나루 숲 동쪽 경계에 도착했습니다. 아 투구벌레 숲에서 잡으려고 했는데 늦은 시간인데도 자리가 아예 없더라고요. 근데 미나루 숲 여기도 젠도 준수하고 풀점도 있으니까 뭐 충분해 보여서 여기서 진행해 볼게요. 아 루디브리언 시계탑 최하층에 갇혀 있다가. 따스한 햇살 받으니까 좋네요 역시 사람은 햇빛을 보고 살아야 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래서 리프레를 좋아합니다 듀얼뷰틀이 공무패턴 이런거 건줄 알았는데 제가 잘못 알고 있었네요 쾌적하고 너무 좋은데 1시간 30분동안 잡장비템 하나가 안나오네요 여기가 원래 장비템이 꽤잘 나오는걸로 알고 있었는데 오 드디어 첫 장비템이 나왔습니다 좋다 좋다 처음이 어렵지, 이제 시작입니다. 그렇게 사냥한 지약 2시간이 될 무렵. 이태원 클라스 보다가 그 장회장이 단밤 들어오는 장면에 집중한다고 발견도 못했네요. 지금 저 지역은 투구벌레의 숲 입구라서 사람들이 자주 왔다 갔다 거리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언제든 다른 분들이 먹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오, 뇌전. 뭐야? 언제 나왔어? 오, 뇌전 나왔다. 아, 드디어 나왔습니다. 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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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드디어 나왔다. 다 했다. 드디어 마지막 표창. 내전 수리검까지 파밍 완료했습니다. 내전 수리검 19시간을 포함해 모든 표창 파밍 시간은 총 50시간이 걸렸습니다. 자, 지금까지 모았던 표창은 의미 있는 장소에서 의미 있게 보내줄 생각입니다. 일단 그 전에 너무나 하고 싶었던 스펙업을 해야겠죠? 코브라는 내전 가격까지 포함하면 약 3,400만원에 판매했고요. 캐스터스 피레타 부츠 레드카티나스, 이카루스 망토. 사실 이번에 크립은 이랑 캐슬을 무리하게 사서라도 직작해 보고 싶었습니다. 근데 템 가격도 너무 비싸고 주문서 가격이 65% 이벤트 때문에 300만 원이 넘더라고요. 그래서 고민 끝에 여러 이유로 직작은 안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좀더 재밌는 그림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개인적으로 아쉽습니다. 와 이제 매소가 170만원 남았네요. 아이템은 052 코브라에서 055 캐스터스로 변경했습니다. 그리고 망토는 대고 허망에서 107 이카망 상하이는 브라운스타드 상하이 합스텟 11에서 카티나스 럭떡작 합스텟 20 다크무스는 합 7에서 레드피레타 부츠 합 9로 스펙업 완료했고요. 이렇게 해서 사이다 먹으면 최종 수공이 약 1835네요. 제 기억으로는 1700극 초반이었는데 수공이 약100 정도 증가한 것 같습니다. 이제 4차 전지까지는 딱히 스펙업 할 일이 없을 것 같고요. 스펙업도 했으니까 이제 사냥 한번 하러 가야겠죠. 경쿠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오징어로 가서 104로 레벨업까지 해주고요. 파밍했던 표창들을 보내줄 시간입니다.